자, room 109 is too small for our club. 그러니까 이제 이 room 109는 그 우리 클럽을 위해서는 too small, 너무 작다. 이때 it은 이제 룸을 봤죠. 그 룸은 can accommodate only 35. 그 방은 단지 35명만을 accommodate 할 수가 있다. And 그리고 we have 48 members. 그런데 우리는 48명의 멤버가 있습니다. 자, 이때 accommodate. 이 accommodate라는 거는요, 수용하다, 공간을 제공하다라는 동사거든요. 이 accommodate를 보면 여기 그 AC는 AD가 AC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AD라는 것은 to, toward, 뭐 이렇게 향해서 가는 거를 이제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COMMO, commo. 이 commo라는 건 뭐냐면은 make fit, 맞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commo, 맞게 만들다. 그리고 이제 뒤에 그 DAT가 붙어서 이제 동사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맞게 만들도록 향해서 간다니까 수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불량이 있을 때 그것을 이제 맞게 만들려면 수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맞게 만들어서 향해서 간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accommodate라는 것은 수용하다 또는 이제 공간을 제공하다, 이제 그런 뜻으로 쓰이게 돼요. 그러니까 it can accommodate only 35. 그러니까 그 방은 단지 35명의 사람들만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48명의 멤버가 있는 거죠. 자, accommodate. 이 COMMO, commo라는 것은 make fit, 맞게 만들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향해서 간다. 그래서 맞게 만들다라는 것은 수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accommodate라는 것은 수용하다, 공간을 제공하다, 그런 뜻으로 쓰이는데 이 중에서 이제 수용하다, 공간을 채우다라는 이 accommodate와 가장 가까운 뜻으로 쓰일 수 있는 것은 have space for죠. 그러니까 have space for라는 것은 무엇을 위한 space란 말은 공간이잖아요. 공간을 갖추다. 그래서 have space for가 이제 가장 accommodate와 가까운 뜻으로 이제 쓸 수가 있고, do a favor는 이제 이거죠. Do a favor는 호의를 베풀다. 그렇죠? 우리가 흔히 회화에서 Can you do me a favor? 부탁 좀 들어주실래요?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do a favor는 이제 호의를 베푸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C번에 remove 할 때, remove라는 것은 <laughs> 치우다, 제거하다 이제 그런 뜻으로 쓰이는데 remove는 이제 re, again이라는 뜻하고 move, 움직인다라는 이제 그 move하고 이제 합친 건데 다시 움직인다. 그러니까 이제 치우다 그런 뜻으로 쓰인 거고 let go라는 것은 이제 가게 하다 이제 그런 뜻으로 쓰이죠. let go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accommodate, have space for, 수용하다, 공간을 채우다. 왜 그러냐면 commo, 이 commo라는 것은 make fit, 맞게 만들다가 되기 때문에 accommodate는 수용하다, 공간을 제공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서 B번이 가장 가깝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발음 한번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Accommodate. Accommodate. Accommodate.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accommodate, 수용하다, 공간을 채우다라는 뜻을 가진 accommodate 단어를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